에녹의 성공 뒤에는 그의 가족, 특히 그의 여동생의 헌신과 지지가 큰 역할을 했다는 이야기를 전하고자 합니다. 에녹은 충청남도 서산시에서 태어나 자라며 한동대학교에서 커뮤니케이션학을 전공했습니다. 에녹이 뮤지컬 배우로 데뷔하기까지의 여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가 2007년 뮤지컬 알타보이즈로 첫 발을 내딛었을 때부터 현재까지 그의 곁에는 항상 여동생이 있었습니다. 여동생은 에녹의 꿈을 응원하며 그가 어려운 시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했습니다. 에녹이 새로운 작품을 준비할 때마다 그녀는 그의 연습을 돕고 그의 공연을 관람하며 피드백을 제공했습니다. 그녀의 지원은 단순한 가족의 역할을 넘어 에녹에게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여동생의 응원은 에녹이 힘들 때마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으며 그녀의 헌신적인 도움 덕분에 그는 여러 차례의 무대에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에녹이 한 인터뷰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그의 여동생은 단순한 가족 이상의 존재입니다. 그녀는 그의 연기와 노래, 그리고 춤까지 세심하게 관찰하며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지지 덕분에 에녹은 더욱 자신감을 가지고 무대에 설 수 있었고 관객들에게 최상의 공연을 선사할 수 있었습니다. 에녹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현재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던 데에는 여동생의 지지와 헌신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녀는 에녹의 가장 큰 팬이자 조력자였습니다. 에녹은 여동생의 응원에 감사하며 그녀가 없었다면 지금의 자신도 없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가족의 사랑과 지원이 없었다면 에녹이 지금의 자리에 오르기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특히 여동생의 헌신적인 지지는 에녹의 성공에 있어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가족의 사랑은 그 어떤 것보다도 강력하며 에녹과 그의 여동생의 이야기야말로 그 증거입니다. 최근 에녹의 여동생이 결혼했다는 소식과 함께 에녹이 여동생에게 선물한 결혼 선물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에녹은 여동생에게 새로운 집을 선물했습니다. 이 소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에녹의 여동생은 항상 그에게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었고 그의 꿈을 이루기 위해 헌신적인 도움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에녹이 뮤지컬 배우로 성장하는 과정에서 끊임없이 응원하며 그가 겪는 어려움을 함께 극복해 나갔습니다. 이러한 여동생의 사랑과 지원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에녹은 여동생의 결혼을 기념하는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에녹은 여동생이 결혼 생활을 시작하는 데 있어 안정적이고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도록 새 집을 선물했습니다. 이 집은 여동생이 항상 꿈꿔왔던 공간으로 그녀가 새로운 가정을 이루며 행복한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장소가 될 것입니다.
에녹은 여동생이 새로운 집에서 평화롭고 즐거운 생활을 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팬들과 네티즌들은 에녹의 따뜻한 마음씨와 가족에 대한 깊은 애정을 찬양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팬들은 에녹의 선물에 감동하며 그가 진정으로 가족을 사랑하는 사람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에녹의 여동생은 그의 이러한 마음을 매우 감사하게 받아들였으며 앞으로 더욱 행복한 가정을 이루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에녹의 가족 사랑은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열정과 함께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선물은 에녹의 진심 어린 마음을 잘 보여주는 사례로 많은 사람들에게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에녹은 여동생이 결혼 후에도 계속해서 그녀를 응원하고 지원할 것을 약속하며 그녀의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했습니다. 이와 같은 소식은 에녹이 단순히 뛰어난 뮤지컬 배우일 뿐만 아니라 따뜻하고 배려심 깊은 사람임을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여동생을 위한 특별한 선물은 가족에 대한 그의 깊은 사랑과 헌신을 잘 나타내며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될 것입니다. 에녹의 이야기는 가족의 소중함과 사랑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감동적인 사례로 기억될 것입니다. 최근 에녹의 데이트 루머에 대한 고찰. 에녹이라는 뉴트롯 창시자가 최근에 트로트 가수 강혜연과의 소개팅으로 화제를 모았다는 소식은 많은 팬들에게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들이 소개팅을 한 방송이 나간 후 많은 이들이 그들의 관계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에녹과 강혜연의 만남은 매우 자연스럽고 진솔해 보였습니다. 방송을 통해 드러난 그들의 대화는 서로에 대한 존중과 호감을 바탕으로 진행되었으며 두 사람이 많은 공통점을 발견하면서 더욱 가까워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에녹은 강혜연에 대해 너무 작고 아담해서 진짜 인형이 걸어오는 느낌이라고 표현하며 그녀에게 깊은 인상을 받은 것 같았습니다. 반면 강혜연 역시 에녹에 대해 주위 여자들에게 인기가 엄청 많다 며 그의 매력을 인정했습니다. 이들의 대화와 상호 호감이 방송을 통해 전해지면서 팬들 사이에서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고 자연스럽게 데이트 루머가 퍼지게 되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만남은 단순한 소개팅을 넘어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만남이었습니다. 에녹은 강혜연에게 적극적으로 질문을 던지며 관심을 표현했고 강혜연 역시 에녹의 질문에 진지하게 답하면서 두 사람 사이에 자연스러운 대화가 이어졌습니다. 이들은 취미부터 결혼 및 데이트 로망까지 다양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의 생각과 가치관을 공유했습니다. 특히 에녹이 이렇게 동시간대에 한 장소에서 새롭게 누군가를 만나서 그것도 남녀가 이런 자리를 갖는다는 것은 운명이다 라고 말한 부분은 두 사람의 만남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운명적인 만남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암시했습니다.
이러한 상호 호감이 방송 이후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고 자연스럽게 두 사람이 실제로 데이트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루머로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루머에 대해 생각해보면 이는 팬들이 에녹과 강혜연의 관계를 지지하고 응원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에녹이 강혜연에게 한 번씩 같이 만나면 좋겠다 며 번호를 교환한 장면은 두 사람의 앞으로의 관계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팬들은 에녹과 강혜연이 서로에게 좋은 인연이 되었기를 바라고 있으며 이들이 앞으로도 좋은 관계를 이어나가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루머는 어디까지나 루머일 뿐입니다. 두 사람이 실제로 데이트를 하고 있는지 여부는 그들만이 알 수 있는 일입니다. 팬으로서 우리는 그들의 사생활을 존중해야 하며 성급한 추측이나 과도한 관심은 오히려 그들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두 사람이 서로에게 좋은 인연이 되었고 이를 통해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에녹과 강혜연이 앞으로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기를 바랍니다. 팬들은 그들의 행복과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그들이 함께 있을 때 더 큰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결론적으로 에녹과 강혜연의 소개팅은 많은 이들에게 설렘을 안겨주었고 그들의 관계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하지만 팬으로서 우리는 그들의 사생활을 존중하고 그들이 자연스럽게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도록 지켜봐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으로도 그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좋은 활동을 이어나가기를 바랍니다. 두 사람이 함께하든 아니든 그들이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에녹과 강혜연의 만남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에녹의 매력적인 모습과 두 사람의 자연스러운 대화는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는데요. 여러분도 같은 마음이셨다면 좋겠습니다. 에녹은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 소통할 예정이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에녹의 음악과 방송 활동을 통해 더욱 멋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제 채널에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지지와 응원이 저에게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